<coughs> 따따다따따 따다따다따.
Los geht's, wir machen das!
아 뭐야, 십일 탑이네.
Die schnappen wir uns! Die schnappen wir uns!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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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나히모프. 저 힌덴 올리고 첫 판이에요. 이 철십자 위장 쓰고 싶었는데 잘 됐네요. 제 워너비 위장이었는데 드디어 쓰게 됐습니다. <laughs> 구티어 전함인데 나랑 체력이 비슷하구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지금 초군함 중에 제일 메리트 없는 게 뭘까? 노보시비리스크? 아니면 뭐 피에몬테? 아, 나 정찰기 스킬 찍었나? 힌덴은 그거 반필수인데. 나한테 오나? 라이언한테 가나? 저걸 head-on 코스로. 자, 이 분 이십 초. 어렵구난. 어? 여기서 스팟이 되면? 오!
허접하구나. 단 두 발. 아, 근데 이건 좀 으. 관통 하나, 관통 둘, 거간 하나. 님들, 님들 저 요새 고양이 키우고 싶어가지고 맨날 고야, 고양이 응애 애옹이 영상 맨날 봄. 얼룩이 귀엽더라 진짜로. 아니 그 치피치피 그거 뭐 뭔데 그 쇼츠에서 다 나온 거야 그거. 나는 그 이해를 못하겠어. 뭐 홍 박사님을 아세요 뭐 그런 거야? 저 지금까지 본 게 좀 귀여운 게 아메숏이랑 부숏? 그 껄룩이들 좀 귀여운 것 같아. 자, 이것은 고관통 고폭탄입니다. 내 놈의 머리통을 뚫어.
Aufklärer kommt nach Hause.
어, 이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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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딴 화재 확률로 이불 미쳤지? 이제부터 선박 철거의 신은 힌덴이다. 코숏은 근데 나 키워봤어. 아니 그리고 <laughs> 길거리에서 얻을 수 있는 거 그거는 그냥 납치하란 뜻 아니야? <laughs> 지나가던 애옹이? 캐터리는 좀 비싼 것 같고 뭐 우마동? 거기서 뭐 가정분양을 찾아보라던데. 근데 캐터리는 확실히 비싸긴 하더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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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 운빨 뭐야 운빨 뭐야. 근데 스코티시 폴드 귀여운데 차라리 스코티시 폴드보다는 차라리 그 아메리칸 컬? 그 귀 반쯤 접히네. 아니 걔, 걔가 좀 더 낫고. 화재 확률 뭔데? 어? <laughs> 내가 지금 뭐 자오 타고 있냐? 뭐, 뭐 뭐야? <laughs> 화재 확률?
Sehr gut. Gegnerischer Kreuzer vernichtet.
우리 여기서 뭔 일이 일어난지 난 모르겠다. 야보. 누보로시스크림 레이더 좀.
Komm her, komm her, komm her. Ich brauche deine Hilfe. Torpedos direkt vor uns.
아씨, 사거리 바뀌네. 여기서도 불날 것 같지 않아?
Wow, ihr habt alle toll gespielt. Dankeschön. Torpedos direkt vor uns.
어?
자, 배를 까면 뭐다? 철갑탄의 끔찍한 시간이 시작된다. 이건 철갑탄이고 내 놈의 장갑을 뚫어. 사바나캣이 뭐예요? 그 이비신이 이비산이 뭐 하여튼 그 그런 품종 같은 애인가? 스핑크스는 근데 아 뭔가 <laughs> 좀 좀 좀 부담스러운 친구 같아. 볼 때마다 드래곤볼 생각남. 그 걔, 걔가 털이 없는 대신에 막 기름이 엄청나게 오백 배라던데? 야, 입을 또, 또 붙었어. 힌덴 음해하는 놈들 이거 보고 반성해라. 아, 근데 왜 이렇게 불 잘 붙지? 오늘? 아니 근데 사람들이 기름이 더 그 막 묻으면 변색되고 그래가지고 차라리 털이 낫다던데. 점령 못해. 기타카미 이기, 이기는 법? 그 적팀에게 이제 고용한 배우를 데려와야 됩니다. 내가 지금 고양이 품종을 본, 아 근데 또 품종하면 발작하는 사람들이 있다던데. 레그돌, 아메숏, 벵갈, 부숏, 샴 이렇게 다섯 마리라 해야 되나? 다섯 종? 카라칼 우리나라에서 못 키우지 않아요? 걔? 걔도 하는 거 보면 완전 빅단또던데. 오늘 우리 캡이 없네.
피탐 지우고 꺾어야겠다. 아, 분고가 먹나? 아바클라도가 뭔 뜻이야? 제가 독어는 몰라서. 그 샴이 애기, 애기 때 진짜 귀엽던데? 그 귀에만 삐죽 색깔 다르고 얼굴에 검댕 묻은 거 마냥. 나도 야옹이 한 마리만 다오. 나 안 보니까 열로 꺾어야 돼. 저기 가면 라우리아가 힘든 시간을 보내게 할 거야. 어? 뭐야, 나 끝까지 안 보네? 뭐지?
Da drüben! Gegnerisches Schlachtschiff entdeckt! Wir schaffen das! Ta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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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a. Gegnerisches Schlachtschiff ist weg.
나도 고양이 카페, 그 고, 본격적인 카페는 아니고 유기 고양이 카페라 해야 되나? 유기, 유기 고양이, 아 유기? 유기인가? 길 잃은 껄룩이들 해갖고 하는 건 그거 가, 가봤는데 벵갈은 너무 길쭉해지더라 얘가. 근데 나 은신 안 찍었냐? 원래 피탐 이렇게 컸나? 근데 어, 니가 연막을 쓰면은
Suche ist an. Wir finden die schon.
어뢰는 피하겠는데. 심화 있냐? 키타카미구나.
Torpedos rechts! Gegnerischer Flugzeugträger entdeckt. Oh oh, Torpedos voll voraus. Aufklärer schaut sich um.
이거 실타 나지 않나? 나이모프? 이 거리에서도? 안 나나? 그래도 전함 실타다 이건가?
Wir schaffen das.
안돼! 저 노보시비르스카가 먹겠다. 내 건데. 안 나는 것 같은데? 근데 노보시비르스카는 무조건 나는데. 이거 내가 양념치고 뺏기게 생겼네. 아하. Bring me 기라카미. Where is it?
야, 근데 힌덴 소나 켜고 있으면 저게 되나?
Torpedos direkt vor uns. Torpedos Backbord. Oh oh, Torpedos voll voraus.
니가 어쩔 건데.
Torpedos Steuerbord. Torpedos direkt vor uns.
<laughs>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근데 두께 자체는 얇아지지 않았나? 소유즈 대비? 소나 오 초 남았다.
Hilfe kommt.
쟤가 누구야? 함장?
Aufklärer kommt nach Hause.
저, 저거.
Torpedos direkt vor uns.
어. 오. 아이. 이게 힌덴이지.
Juhu, gewonnen! And in German we say Auf Wiedersehen.
어뢰 맞췄나? 야, 씨, 못한 애는 아닌데? 야, 근데 불 진짜 잘 났다 이번 판. 철갑으로도 뭐 딜 나쁘지 않게.